근데 관절염하고 어린 아이하고 왠지 어울리지 않을 것 같은데 어린 아이들도 조심을 해야 된다면서요.
네, 소아류마티스 관절염은 십육 세 이하의 소아, 빠른 경우에는 사 세를 전후해서도 나타날 수가 있는데요. 증상은 육 주 이상, 그리고 여러 관절에 만성적으로 염증이 나타나는 특징이 있습니다. 관절이 뻣뻣한 느낌과 열감이 있으면서 발열과 부종, 전신, 통증, 걸을 때 절룩거리는 증상들도 있는데요. 국소관절뿐 아니라 고관절, 무릎관절, 팔꿈치, 어깨 등의 큰 관절에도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. 초기에 성장통으로 알고, 알고 치료 방향과 시기를 놓치는 경우가 있는데요. 자녀들이 관절 통증을 호소할 때는 주의 깊게 살펴봐야 합니다. 이것은 진행 속도가 빨라 발병 후 이 년 이내에 전신으로 퍼져 만성화될 수 있습니다.
예, 생각보다 굉장히 어린 연령의 어린아이들도 류마티스 관절염이 걸릴 수 있다니까 조심을 해야겠네요. 그런데 부모님들이 주로 걱정하시는 게 아까 성장통이랑 헷갈릴 수도 있다고 말씀하셨잖아요. 애들 키 안 클까 봐 관절염 큰 영향 주지 않을까 걱정하시거든요.
네.
어, 어떨까요? 이 뼈 주위에 문제가 생기는 거잖아요.
네, 그렇습니다. 한창 키가 크고 신체 부위가 자라야 할 아이들이 류마티스 관절염으로 인한 관절에 이상이 생기고 관절 부위가 정상적으로 성장하지 못하면서 성장장애가 생길 수 있습니다.